박성묵, 재벌 회장의 둘째 아들. 해외 명문대를 나왔고 언론에는 천재 사업가로 비춰졌지만 실상은 인간의 탈을 쓴 괴물이자 사이코패스였다. 그는 어릴 적부터 생명을 장난감처럼 다뤘다. 고등학생 때 길고양이를 생매장해 웃었고 대학교 시절 연인을 감정적으로 조종하다 목을 조르기도 했다. 그런 그가 숨겨둔 별장이 있었다. 외딴 섬에 세운 철저한 은폐 공간. 그곳은 박성묵이 진짜 본성을 즐기기 위한 지옥이었다. 어느 날 지방에서 갓 올라온 여대생 유나를 일부러 차로 쳤다. 병원도 경찰도 부르지 않았다. 합의금 드릴게요. 며칠 쉬시죠. 그렇게 그녀를 별장으로 데려왔다. 처음엔 침대에 음식, 배려가 있는 척했지만 문이 잠기고 휴대폰이 사라지자 그녀는 감금당했다는 걸 깨달았다. 박성묵은 삼 일 동안 그녀를 강간하고 구타하고 웃었다. 음식물 쓰레기를 억지로 먹이며 말한다. 너도 짐승이야. 짐승처럼 굴어. 도망치다 붙잡힌 그녀를 그는 끓고 있는 솥에 던지며 말했다. 죽어서도 날 못 잊을 거야. 시신은 바다에 유기됐다. 경찰은 실종으로 종결했다. 그러나 유나는 죽지 않았다. 전신 화상 상태로 떠내려간 그녀를 한 외딴 바닷가의 노파가 발견해 살려냈다. 입도 제대로 열 수 없었고 거울조차 볼 수 없던 얼굴. 하지만 그녀는 살아남았다. 이름을 바꾸고 성형수술을 거듭했으며 복수만을 위해 칠 년을 버텼다. 그 사이 박성묵은 마약에 손대며 몰락했다. 아버지는 그를 버렸고 그는 결국 자살을 선택했다. 절벽에서 투신한 그가 눈을 떴을 때 그는 강아지가 되어 있었다. 의식은 있었지만 입은 열리지 않았고 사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밖에 없었다. 그 개는 트럭에 실렸다. 도착한 곳은 정성보신탕. 간판을 올려다보며 그는 이상한 기시감을 느꼈다. 그때 그의 눈앞에 익숙한 여자가 나타났다. 과거의 유나와는 완전히 다른 얼굴. 하지만 그 눈빛, 그 고통의 흔적은 똑같았다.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. 기억나? 넌 날 끓였잖아. 이젠 내 차례야. 그는 짖으며 도망치려 하지만 개장수에게 잡혀 뜨거운 솥 앞에 묶였다. 그녀는 천천히 불을 지폈다. 사람이었을 땐 법으로도 안 됐지. 그런데 넌 지금 사람이 아니야. 짐승이야. 이젠 내가 널 끓일 차례야. 그는 몸부림쳤지만 개의 몸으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. 솥뚜껑이 열리고 그녀는 마지막으로 말했다. 나는 이제 너를 기억 안 해도 돼. 왜냐면 넌 아무도 기억 못할 곳으로 가니까. 그리고 장면은 검은 어둠으로 바뀐다. 염라대왕이 붉은 눈을 뜨고 말했다. 너는 인간이기를 스스로 포기했다. 그러니 다음 생도 없다. 이제 너는 짐승으로 기억도 없이 사라질 뿐이다.